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악의 도구가 아닌 선의 도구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자 제자들도 함께 했고 그곳에 이르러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말씀하시며 내 원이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말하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니 땀이 핏방울같이 돼 땅 위에 떨어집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슬픔에 지쳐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깨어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앞장서 와서 예수를 잡으려 하니 제자 중 한 사람이 대제사장 종의 오른쪽 귀를 칼로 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참으라 하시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강도를 잡는 것 같이 나를 잡으러 왔냐며 왜 성전에 있을 때 오지 않았냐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가 임할 때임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고뇌는 예수님이 참 인간으로 오신 분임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알고 계셨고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걸어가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신 예수님, 습관을 따라 기도하신 예수님, 칼과 힘이 아닌 용서와 사랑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 때를 알고 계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님은 부귀영화와 세상 권세를 얻기 위해 오시지 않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모두 품고 있는 기도의 삶이었습니다. 근심과 고통 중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현실을 탈피하기 위한 피곤한 잠이 아닌 기도이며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슬픔은 우리에게 원망을 선택하게 합니다. 그러니 슬픔과 낙심 가운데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전진해야 합니다. 또한 열두 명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는 복음의 도구가 아닌 악의 도구로 쓰임받아 삶을 마무리합니다. 성도의 인생은 마지막 때 복음의 증인으로 도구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슬픔과 낙심 가운데 기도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악의 도구가 아닌 선의 도구, 복음의 도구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